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슬픈 일을 겪기도 하고 안 좋은 일을 만나기도 합니다. 세상에서는 이런 것들을 우연이라 말하기도 하고요. 또는 팔자, 운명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우연이나 팔자 이런 식으로 보는 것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찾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길은 바로 하나님의 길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길로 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하나님의 길을 벗어난 자들에게 돌아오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건 좋은 일은 아닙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일은 좋은 일은 아닙니다. 슬픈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것을 행하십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여로보암을 통해서 그것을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로보암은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는 그때에 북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는 왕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람이 여로보암이에요. 그렇다면 이 여로보암이 어떻게 해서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는가? 오늘 본문은 그 여로보암이 왕이 되는 배경에 대해서, 왕이 그가 왕이 되는 그 배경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 본문은 여로보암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합니다. 이십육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이십육 절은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다시 말해서 여로보암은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어, 이스라엘의 사람이에요. 그는 스루아라고 하는 과부의 아들로 솔로몬의 신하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원래 신분은 뭐 어떤 신분이냐? 솔로몬의 신하였어요. 그 솔로몬의 신하였던 그가 왕을 대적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한다고 얘기합니다. 신하가 왕을 대적한다는 것은 뭐예요? 반역이 일어나는 거죠. 여로보암은 반역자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왜 반역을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솔로몬의 신하였던 그가 왜 도대체 반역을 저지르게 되는가? 왜 솔로몬을 대적하는가? 그게 중요한데요. 이십칠 절부터는 그 이유가 나옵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을 보면요. 좀 제, 기니까 제가 읽을게요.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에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솔로몬은 그의 노년에도 여전히 계속해서 건축하는 일을 진행합니다. 밀로라고 하는, 오늘 성경에 우리가 밀로라고 나와 있는데 약간의 그 테라스 같은 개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을 건축하는 일을 계속하고 다윗의 성읍, 그 다윗의 성읍이 무너진 것을 새로 재정비합니다. 물론 이런 일들은 필요한 일들입니다. 다윗의 성읍을 재정비하는 건 필요한 일들이에요. 그런데 솔로몬의 생애는 계속해서 건축이었어요. 성전을 짓고 왕궁을 짓고 바로 왕의 딸의 왕궁을 짓고 그뿐만 아니라 많은 궁궐들을 계속해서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건축들이 계속되고 또 이 노년에까지 계속되다 보면 처음에 성전을 지을 때는 백성들이 기뻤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노동이 계속 가중이 되고 건축하는데 괜히 그냥 건축하겠습니까? 건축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것을 세금으로 충당을 합니다. 이렇게 많은 노동과 세금이 계속해서 가중되다 보면 백성들은 불만이 쌓이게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이 일을 계속해서 하는 이유는 자신의 왕권을 유지하기 위한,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그러한 일이죠. 솔로몬은 이 말년에까지도 여전히 그런 권력과 왕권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일을 진행하는, 그 건축을 하는 일에 감독할 사람으로 누구를 세우냐? 이 여로보암을 세운 겁니다. 누가 세웠냐? 솔로몬이 세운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여로보암은 큰 용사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큰 용사라는 말은 뭐 싸움을 잘한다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큰 용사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을 말합니다. 여로보암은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더군다나 그는 성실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는 부지런했다고 이야기하죠. 능력이 뛰어나 성실해 사람들이 보기에 그는 대단한 사람입니다. 훌륭한 사람입니다. 능력이 많은 사람이죠.
아마도 그 사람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명성을 얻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를 친히 택해서 감독으로 세우잖아요. 왕이 아무나 건축하는 일의 담당자로 세우겠습니까? 특별히 그가 능력이 뛰어난 사람, 탁월한 사람을 세운 거죠. 여러분, 사람들은요, 이렇게 능력이 있는 사람을 자기 주변에 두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능력 있는 사람을 자기 편으로 만들면 자신에게 이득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유명인과 친분이 한번 있어 보십시오. 사람들은 그것을 이용하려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과시하려고 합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은 에스엔에스를 많이 해요. 그래서 뭐 인스타그램이든지 뭐 페이스북 이런 걸 많이 하는데, 거기에 내가 유명인이라도 한번 친해지면 그 사진을 올리는데 정신이 없어요. 내, 내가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는 걸 과시를 하는 거죠. 사람뿐만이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내가 여행한 거, 내가 먹은 거, 그런 것들로 사진을 올리기 바빠요. 내가 이런 사람이야 라는 걸 드러내는 거죠. 사람들은 또 그런 사람들에게 또 모입니다. 그리고 집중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진을 올리고 자신이 유명해지게 되면 또 그만큼 또 부수입도 생긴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욱더 그것에 열을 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주변에 자신에게 능력이 있는 사람, 도움이 되는 사람을 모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보면 예수님 주변에는 무능한 사람들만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어부, 세리, 창기, 과부, 모두가 사람들이 집중하지 않는 사람, 사람들이 거들떠 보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들만 예수님 주변에 모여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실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능력 있는 사람, 탁월한 사람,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이렇게 아무도 집중하지 않는 그 사람들과 왜 함께 하실까요? 예수님께서는 능력이 아니라 마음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능력을, 능력으로 사람을 가까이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의 마음으로 주를 찾는 자들을 가까이 하십니다. 솔로몬은 마음이 아닌 솔로몬은 능력으로 여로보암을 세웠습니다. 솔로몬 자신이 직접 세운 여로보암이 어느 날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에 길에서 선지자 아히야를 만납니다.
그리고는 여로보암은 선지자로부터 놀라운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 놀라운 이야기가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 삼십일, 삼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열두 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열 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열 지파를 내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무슨 이야기입니까? 솔로몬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을 두 개의 나라로 찢으시겠다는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찢어진 두 개의 나라 중에 열 개의 지파가 다스리는 그 열 개의 지파가 속한 나라를 여로보암에게 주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북이스라엘이죠. 북이스라엘을 여로보암에게 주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나라가 쪼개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분단을 겪고 있는 나라잖아요. 뭐 요즘 젊은 세대들이나 뭐 저, 저의, 제, 저의 세대들도 마찬가지로 이 분단이 얼마나 마음이 아픈 일인지는 뭐 크게, 그렇게 많이 감당하지는, 그 공감하지는 못할지 모르겠지만 윗세대들, 어른들의 세대는 이 나라가 쪼개진다는 것이 엄청난 일이라는 것을 공감하는 세대들입니다. 나라가 쪼개진다는 건 엄청난 일이에요. 그리고 매우 슬픈 일입니다. 더욱이 그 반역의 중심에 자신이 있다는 겁니다. 여로보암이 있다는 거예요. 자신이 열 개의 지파를 다스리게 될 것이니까 좋아할 일일까요? 자신이 왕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좋아해야 될 일일까요? 아니요. 이 일이 언제 일어날지 모르지만 혹이라도 이 일을 솔로몬이 알게 되면 자신은 목숨의 위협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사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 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느니라. 여로보암은요, 자신의 목숨의 위협을 느낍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도망칩니다. 그래서 아히야와 여로보암 둘만이 얘기했는데 이 일이 어떻게 솔로몬에게 전해지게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아히야가 얘기했을 것 같진 않고요. 뭐 여로보암이 너만 알아? 비밀이야? 이러고 친구에게 얘기했을까요? 뭐 그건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근데 성경에 나오진 않지만 아마도 여로보암이 점차적으로 백성들로부터 지지를 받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마치 사울과 다윗처럼 말이죠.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요 라고 백성들이 다윗에게 점점 지지했던 것처럼 아마도 여로보암이 점점 지지를 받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 그렇게 생각하는 또 다른 이유는 나중에 북이스라엘을 세우기 전에 여로보암이 많은 백성들로부터 지지를 받기 때문에 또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하는 것은 이렇게 나라가 분열이 되고 슬픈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루려고 하시는 것인가? 왜 하나님께서는 나라를 분열시키시고 여로보암을 세우시는 것일까? 우리는 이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왜 나라를 쪼개지게 하고 나라를 찢어가면서 하나님이 여로보암을 세우시려 하는가? 그 이유가 삼십삼 절을 말합니다. 우리 한번 삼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삼 절을 읽습니다. 시작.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솔로몬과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길로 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한 나라가 유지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들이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겁니다. 이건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우리의 일들이 잘 풀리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 못지않게 직장, 가정, 물질 등이 잘 유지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흔히 꼬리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우리도 그렇게 잘 되기를 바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런 염려하고 근심하고 하나님의 길을 떠나 살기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들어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로보암뿐만이 아닙니다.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의 왕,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라고 말씀하시고요. 이십삼 절에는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닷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요, 솔로몬의 대적을 일으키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하닷, 르손, 여로보암 등을 대적으로 일으키십니까? 나라가 잘 유지되고 왕권을 유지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들이 잘 안 풀리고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혹이라도 우리에게 대적이 일어나는 것 같이 원수가 우리를 괴롭히고 있다면 지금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이것은 여로보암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선택하시는 것은 그의 능력도 그의 혈통 때문도 아닙니다. 그는 왕의 혈통이 아니에요. 왕의 혈통이 아님에도 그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에게는 혈통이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에게 관심을 혈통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삼 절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다시 말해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능력으로 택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은혜를 주셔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선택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여로보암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에게도 동일하게 요구하세요. 네가 하나님의 길을 행하라. 비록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졌다라고 할지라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모두 하나님의 길을 행한다면 그 나라는 오히려 더 큰 시너지 효과가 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의 역사는 그렇지 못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계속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길로부터 벗어납니다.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들이 범죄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네가 하나님의 길로 행하면 네가 나라가 견고해질 것이다라고 말한 이 여로보암은 후에 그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오히려 악한 길로 가는 자들의 대표적인 사람인 여로보암의 길로 가게 되는 그 일을 행하게 되는 사람이 됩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났습니다. 그것은 슬픈 일입니다. 나라가 나누어졌다는 것이 슬픈 일이 아니라 그들이 나라가 나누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길을 벗어났다는 것이 슬픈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로몬은 누구보다도 큰 지혜를 얻었고 엄청난 부와 권세와 명예를 누렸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는 대단한 업적을 이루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얻은 그 모든 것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그는 교만해졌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의 나라가 둘로 나누어지게 된 것이지요. 이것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에게 한 가지를 더 말씀하십니다. 삼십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한번 삼십구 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한지라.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그의 백성들의 범죄로 말미암아 여로보암을 반역자로 세웠지만 여전히 유다를 남겨두십니다. 여전히 한 지파를 남겨두시고 여전히 예루살렘을 남겨두십니다. 또한 그들의 괴로움도 괴로움을 영원히 하지는 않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한 지파를 남겨두시고 그들의 괴로움을 영원히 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들을 벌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들을 혼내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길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길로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의 그 길을 영원히 하지는 않으십니다. 어쩌면 우리의 인생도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날지도 모르겠고 우리가 지금 누군가의 대적을 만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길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을 세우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찾고 행하여야 하는 것은 능력이나 형통이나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로 행하는 것이라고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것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그 간사함이 없는 믿음으로 올 한 해 이천이십삼 년이 하나님의 길, 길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푸른초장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오늘 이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 같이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에게 힘든 일, 어려운 일들이 계속되어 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을 찾아야 하고 하나님의 길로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징계와 또 우리의 어려움을 영원히 지속되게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길로 돌아서면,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서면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형편이나 우리의 상황이나 우리의 조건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간사함이 없는 미, 믿음으로 하나님을 찾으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그렇게 주님, 주님을 찾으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시간 지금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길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혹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요 우리에게 정말 아버지 안 좋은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슬픈 일들이 벌어지고 우리에게 아픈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길로 우리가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아버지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우리의 삶의 아버지 모든 조건 가운데 어려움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음이 문제임을 아버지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아버지 온전히 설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올 한 해 우리가 하나님의 길로 행하는 아버지 주의 교회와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올 한 해 정말로 주님 앞에 우리가 붙들어서 주님 앞에 붙들림 바 되어 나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시고 우리의 성도들을 붙드시고 선교사님들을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 안에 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인내하며 소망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삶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물질의 문제에 아버지 전대가 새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우리가 감사와 섬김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아버지 우리의 모든 관계 가운데 우리의 모든 직장과 사업과 진학과 학업과 아버지 출산과 아버지 임신과 아버지 결혼과 아버지 모든 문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정말 아버지 직장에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그 성도로 온전히 거룩하게 살게 하시고 가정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정말로 학교와 직장 아버지 정말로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아버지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그렇게 붙드실 줄 믿습니다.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